오늘부터 우리가 새로운 설교 시리즈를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가 만난 예수님이란 제목의 설교 시리즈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은 성경 속의 이민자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미국 땅에서 이민자로 살면서 또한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우리의 사명을 함께 생각해 보았다면, 오늘부터는 우리가 예수님을 주목을 하려고 합니다. 그가 만난 예수님, 성경 속에 나오는 어느 한 개인이 또는 어느 한 그룹이 만난 예수님을 주목을 하려고 합니다. 그를 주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그를 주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만난 예수님을 우리가 주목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그가 만난 그 예수님 우리가 새롭게 만나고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나병 환자가 만난 치유자 예수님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나병 환자가 만난 치유자 예수님. 자, 먼저 우리가 나병은 어떤 병인지, 나병은 당시 사람들에게 어떻게 여겨, 여겨졌는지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나병은 피부와 손발이 썩어 들어가서 변형이 되는, 심하면 몸에서 떨어져 나가기도 하는 아주 무서운 악성 피부병입니다. 근데 이 병이, 나병이 고대 이스라엘에서 또 예수님 시대의 유대 사회에서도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부정한 병으로 여겨졌습니다. 당시 나병은 곧 죄와 부정함의 상징이었어요. 그래서 나병에 걸린 사람은 나병이 나을 때까지 마을 밖에서 혼자 격리되어서 살았습니다. 자가 격리가 아니라, 집에서가 아니라 마을 밖으로 격리가 돼서 홀로 마을 밖에서 고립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부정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나병 환자를 사람들은 절대 가까이 하지 않았고, 혹시나 사람들이 모르고 가까이 갈 수도 있었기 때문에 나병 환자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가까이 오면 이렇게 했습니다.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고 외쳐야 했어요. 나는 부정한 존재니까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말라는 것이죠. 이렇게 당시 유대 사회에서 나병 환자는 부정한 존재로서 공동체로부터 격리되어서 홀로 고립된 삶, 외로운 삶을 사는 참 가련한 인생이었습니다. 몸이 썩어가는 것도 고통스러운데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외면당하는 것 때문에 더욱더 괴로운, 참으로 절망스러운 그런 인생들이었어요. 게다가 사람들에게 가까이 갈 수 없었기 때문에 예배에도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참으로 비참한 인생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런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 치유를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치유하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치유자이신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치유자세요. 근데 이 치유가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단지 몸의 치유만이 아니라 마음의 치유, 영혼의 치유, 또 관계 회복까지 포함이 되는 아주 전인적인 치유예요. 그렇게 예수님 우리를 전인적으로 치유하시는 우리의 온전한 치유자, 완벽한 치유자, 완전한 치유자이신 분이신 것이죠. 그 예수님을, 그 치유자이신 예수님을 오늘 우리가 또한 새롭게 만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본문을 보시면 어, 이 치유가 어떻게 해서 일어나게 되었는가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가셔서 치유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치유를 받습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가서 치유를 받아요. 여러분, 근데 이게 이러면 안 되는 게 나병 환자가 누군가에게 다가가면 안 돼요. 그렇죠? 나병 환자는 마을 밖에 격리되어서 혼자 있어야 했습니다. 누가 다가오면 머리를 풀고 옷을 찢고 윗입술을 가리고 나 부정하다고 외쳤어야 했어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마을로 들어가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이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막 더럽다고, 불결하다고, 저리 가라고, 막 더러운 게 어디 감히 여기 왔냐고 하면서 침을 뱉고 뒷걸음질 치면서 아주 역겨워하고 배척하고 혐오하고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자, 이때 예수님은 그에게 어떻게 반응하셨을까? 오늘 우리가 이것을 먼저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사람들은 그를 혐오했을 텐데, 역겨워하고 싫어했을 텐데, 배척했을 텐데 예수님은 그를 어떻게 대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대하셨냐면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보시면 예수님의 반응은 사람들의 반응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자, 본문 사십 절로 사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아멘. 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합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때 사람들의 반응, 더럽다고, 역겹다고, 썩 물러가라고. 근데 그런 그를 예수님은 어떻게 대하셨다고 말씀을 합니까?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셨다고 말씀을 해요. 예수께서 불쌍히 여겨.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사람들은 그를 혐오하고 경멸하고 거부했는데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신 것이죠. 사람들은 우리를 미워하고 싫어해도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세요. 긍휼히 여기세요.
여러분, 여기 불쌍히 여긴다는 말이, 이 말의 헬라 원어는 내장, 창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낄 만큼 가엽게 여긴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냥 좀 안 됐다, 안 됐네, 그 정도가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애끓는, 애타는 감정으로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긴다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정도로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면 가만히 있게 되지를 않습니다. 뭔가를 막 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치유하신 것이죠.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를 치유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인성의 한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그 이야기를 알죠? 근데 왜 그를 살리셨죠? 그가 뭐 살아생전에 착한 일을 많이 해서, 혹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려고? 왜 그를 살리셨는가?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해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죽은 청년의 어머니 과부를 예수님께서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녀를 보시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애끓는 감정으로 그녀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녀의 죽은 아들을 예수님은 살리신 것이죠. 그녀를 불쌍히 여기셔서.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아시죠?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일. 근데 이와 비슷하게 칠병이어의 기적이 또 있었어요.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신 일. 근데 이 칠병이어의 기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신 동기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린 무리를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셔서 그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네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 나병 환자를 치유하셨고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고 사천 명을 배불리 먹이셨어요. 여러분, 바로 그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사람이 되신 것이죠. 죄와 흑암의 권세에 짓눌려서 죽어간 우리 인생들을 주님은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불쌍히 여기셨냐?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만큼, 그만큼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 그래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분, 우리 주님은 바로 그런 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토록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 긍휼히 여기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아, 주님이 나를 그렇게 불쌍히 여기신다. 나는 그만큼 주님께 아, 귀한 존재다, 소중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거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온 나병 환자는 그것을 알지를 못했어요. 다시 여기 말씀 보시면 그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께 뭐라고 말을 합니까? 이렇게 말을 하죠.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요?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원하지 않으시면 깨끗하게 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그런 말인 건가요? 여러분 보시면 지금 이 사람은 예수님을 병을 고치신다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그 믿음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자신은 보통 병이 아니라 더러운 부정한 나병인데, 지금 자신은 부정한 존재인데 이런 나도 예수님이 고치실까? 예수님이 이런 나를 고치고 싶어 하실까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었던 것이죠. 나는 부정한 존재인데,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고 배척하고 멀리하는 부정한 존재인데 예수님도 그들처럼 나를 배척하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러한 우려가 이 사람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말하기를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당당하게 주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말을 못하고 원하시면 그렇게 해주십시오. 원치 않으시면 뭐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말았던 것이죠. 자, 이에 예수님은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아라. 예수님은 원하셨어요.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셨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애끓는 감정으로 그를 불쌍히 여기셨고 그래서 그를 치유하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그런 그의 마음을 몰라서 이렇게 원하시면 저를 고치시라고 이렇게 주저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아, 주님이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실까? 나 같은 사람도 주님이 받아주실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바로 그랬던 것이죠. 근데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애타는 감정으로 애끓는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분, 그래서 우리에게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분. 사람들은 우리를 싫어할 수 있지만, 사람들은 우리를 미워할 수 있지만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 그 주님 앞에 주저함 없이 항상 담대하게 나아가는, 그래서 그분이 베푸시는 복을, 그분이 베푸시는 치유를 다 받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사 그를 치유하세요. 근데 예수님은 그에게서 무엇을 치유하셨나? 어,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서 무엇을 치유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그에게서 무엇을 치유하셨나? 무엇을 치유하셨냐면 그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치유하셨습니다. 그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예수님 치유하셨어요. 먼저는 그의 마음을 치유하셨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 다시 한번 보시면 예수님 그에게 말씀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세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면서 말씀하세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때 이런 행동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사실 예수님은 굳이 몸에 손을 대지 않으시고도 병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많은 경우 말씀만으로 병을 고치셨어요. 굳이 손을 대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손을 내밀어 그의 몸에 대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이 사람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은 격리된 곳에서 홀로 사는 사람입니다. 누구도 이 사람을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친구가 없어요. 가족도 이 사람을 버렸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그에게 다가와서 손을 내밀어서 그의 몸에 댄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 사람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 일이었을까요? 아무도 나를 만지질 않는데, 내 가족도 나를 만지질 않는데, 다 나를 보면은 더럽다고 침을 뱉고 피해가는데, 내가 봐도 나는 더러운데 막 몸이 썩어가고 있고, 그런데 나를 이렇게 만지시는 분이 계시다니. 여러분, 이게 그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치유가 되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의 마음을 치유하시고자 그동안 그가 숱하게 당해왔던 그 무시와 멸시와 거절과 소외로 말미암아 그 딱딱하게 굳어진 그 상처로 얼룩진 그 마음을 주님은 치유하시고자 먼저 손을 내밀어서 그의 몸에 대신 것이죠. 예수님은 그렇게 먼저 그의 마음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몸을 치유하세요. 본문 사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시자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갔어요. 나병이 사라진 것이죠. 나병이 치유가 된 것입니다. 그 나병이 치유가 될 수 있는가? 어, 천구백팔십일 년부터는 치유가 됐다고 합니다. 치료법이 개발이 돼서 치료약이 나와서 천구백팔십일 년부터는 완치가 된다고 해요. 하지만 그 이전에는, 옛날에는 불치병이었다고 합니다. 아주 무서운 병이었대요. 치유할 수 없는데 몸은 썩어가고 썩다가 떨어져 나가는 아주 무서운 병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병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만으로도 모든 병을 고치시는 분. 예수님은 말씀만으로도 중풍병자를 고치셨고, 또 혈루증을 앓는 여인도 예수님은 고치셨고, 시각장애인도 보게 하셨고, 청각장애인도 듣게 하셨고, 심지어 예수님은 오직 말씀만으로 죽은 자도 살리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창조주, 모든 만물을 다 만드신 분, 우리의 인생들을 다 지으신 분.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몸을 다 아시는 분, 우리의 몸의 질병 다 고치시는 분. 그런 찬양의 가사가 있죠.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주님은 우리의 몸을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을 다 고치시는 분, 우리의 몸의 최고의 치유자, 완벽한 치유자이신 분. 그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의 그 불치병을 오직 말씀만으로 치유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은 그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그의 몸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의 영혼을 치유하세요. 여기 말씀 보시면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그리고 어떻게 됐다고 말씀해요? 깨끗하여졌다 하고 말씀을 합니다. 깨끗하여진지라. 여기 이 깨끗하여졌다라는 말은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한다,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죄를 씻어서 깨끗하게 한다라는 뜻이에요. 죄사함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죄로부터의 정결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이 지금 여기 쓰였어요. 왜 여기 이 말이 쓰였냐면 당시 나병은 뭐라고요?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부정한 병이었기 때문에 당시 나병은 죄와 죽음을 상징하는 병이었어요. 그래서 나병이 치유되었다라는 것은 곧 죄가 씻겨져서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성경을 보면 재밌는 게 예수님께서 나병을 치유하신 일이 여러 번 있는데 그에 대한 기록들을 보면 다 이 깨끗해졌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다른 질병을 고치신 일에는 이 말이 안 나와요. 나병을 고치셨을 때만 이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병이 치유되었다라는 것은 곧 죄가 씻겨져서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이죠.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태어날 때부터 죄로 인해서 그 영혼이 죽은 상태로 태어납니다. 영혼이 다 죽었어요. 죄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이에 예수님은 그 죄를 다 씻어주심으로, 그 죄를 다 사하심으로 그 죽었던 영혼을 살리시는 분, 영혼을 회복시키시는 분, 영혼을 치유하시는 분이신 것이죠. 영혼의 구원자, 영혼의 회복자, 영혼의 치유자이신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잘 보여주는 구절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이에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됐다고 말씀해요? 나음을 받았다고 말씀을 해요. 근데 여기서 나음을 받았다라는 게 무엇에서, 무슨 병에서 나음을 받았다라는 걸까요? 뭐에서요? 우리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죄에서, 마치 악성 종양과도 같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죄에서, 죄와 그로 인한 상처로부터, 죄의 결과인 죽음으로부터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 회복을 얻었다, 치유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게 어떻게 그렇게 된 거냐면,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셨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어요. 그렇게 우리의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예수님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셨어요. 우리 죄를 다 사하셨어요. 그렇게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심으로 예수님은 죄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을 살리신 것이죠. 죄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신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분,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시는 분, 우리의 영혼의 구원자, 치유자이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나병 환자가 만나 먼저는 마음의 치유를 받고 또 몸의 치유를 받고 더 나아가서 영혼의 치유, 죄 사함을 받고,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또 몸을, 영혼을 치유하시는 분, 우리의 전인을 치유하시는 우리의 전인적인 치유자, 우리의 온전한 치유자, 완전한 치유자이신 것이죠. 여러분, 이런 치유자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의사는 우리의 몸은 치유하지만 마음은 치유하지 못해요. 영혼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또는 마음을 잘 위로하는 그런 상담사, 우리의 마음은 치유할 수 있겠지만 몸은 치유하지 못해요. 영혼도 치유할 수 없고, 영혼은 누구만 치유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만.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치유하시고 몸도 완벽히 치유하시고 우리의 영혼까지 온전히 치유하시는 유일하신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치유의 손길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영혼을 치유하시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에게서 무엇을 또한 회복시켜 주셨나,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그에게서 무엇을 회복시켜 주셨습니까? 무엇을 회복시켜 주셨냐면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무슨 관계냐면 사람들과의 관계, 또 하나님과의 관계.
자, 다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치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야기가 다 끝난 것 같은데 그 뒤에 또 뭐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뭔가를 또 말씀하십니다. 그게 뭔가? 본문 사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자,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후 예수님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무에게 어떤 말도 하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치유된 몸을 보여주라고, 그리고 모세가 명한 것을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당시 나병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사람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나병이 있으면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보고 나병이라고 선언을 하면 그는 어떻게 돼요? 마을로부터 격리가 됩니다. 그럼 공동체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이죠. 공동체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혼자 살아야 했습니다. 예배도 참석을 하지 못하고. 반대로 나병이 나오면 역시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줬어요. 그러면 제사장이 보고 나병이 나았다고 판단이 되면 그 사람은 정결하게 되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모세가 명한 제물을 바쳐서 정결하게 되는 의식을 행했어요. 그 의식을 다 행하면 그는 이제 어떻게 돼요? 마을 안으로 들어와서 공동체 안에서 함께 생활하게 되고 예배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그에게 그 정결하게 되는 의식을 행하라고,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것을 드림으로써 정결하게 되는 의식을 행하라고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라는 거죠. 더 이상 고립된 삶, 외로운 삶 살지 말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라는 것이죠. 함께 살아가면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가라고, 그것을 주님께서 그 지금 그에게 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보시면 예수님은 그의 관계를 회복시켜주고 계세요. 지금 관계가 단절된 가운데 있거든요. 공동체로부터 격리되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 단절되어 있고, 또 예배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단절되어 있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그 관계를 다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정결하게 되는 의식을 행하라고, 그리고 다시 들어와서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며 사랑하면서 또 함께 하나님을 섬기면서 예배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라고, 그렇게 그의 관계를 회복시켜주고 계신 것이죠. 공동체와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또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된 관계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분. 여러분, 이게 얼마나 행복한 삶인가요? 하나님과 관계가 좋고 이웃과의 관계 좋은 것. 그런 회복된 관계로 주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자, 나병 환자가 만난 치유자 예수님. 어, 이 예수님을 우리가 또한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또 몸을 치유하시고 영혼을 치유하시는 분. 그리고 우리로 회복된 관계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분. 이 예수님을 날마다 삶 속에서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